입학사정관이 스물일곱 명밖에 안 돼요. 서울대학교가 최정점에 있는 학교다 보니까 모든 아이들이 지역균형은 대략 일 점 일 정도에서 형성이 되고요. 물론 의대 같은 경우 일 점 공에서 형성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피스톤 수학학원 홍성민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대학교 입학 결과를 분석해 드리는데 수시와 정시로 나눠서 요번 회에는 수시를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서울대 수시의 여러 가지 자료를 읽어 드릴 때 요런 것들은 좀 감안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것이 세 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대학교는 두 개의 전형, 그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을 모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다라고 하다 보니까 비교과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그 비중을 두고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좀 옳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울대학교 입학처에서 발표한 그 안내문에 보면은 입학사정관이 스물일곱 명밖에 안 돼요. 물론 각 대학교에서 차출을 해가지고 한다고는 하지만 그런 거는 의미 없는 인원들이고요. 스물일곱 명을 가지고 그 많은 인원들을 모두 다 읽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량평가 후에 정성평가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정량평가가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서울대학교가 최정점에 있는 학교다 보니까 모든 아이들이 내신 성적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비교과를 따지는 것은 그 이후에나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일 차를 넘어가지 못한다면 정성평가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대 수시는 지역균형이나 그 다음에 일반 전형은 모두 다 내신 성적이 상당히 좋아야 된다는 것이 일 번입니다. 자, 두 번째죠. 두 번째는 서울대 수시 전형의 두 개의 전형은 면접의 차이점이 가장 큽니다. 지역균형의 면접은 인성 면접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전형의 면접은 시험에 준하는 그러한 면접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음, 지역균형은 음, 면접에 대한 비중이 좀 적죠. 서류평가가 칠십이고요. 면접이 삼십입니다. 그리고 면접은 인성면접이기 때문에 당락을 좌우하는 거라기보다는 그 아이의 인성을 확인하는 자-, 절차로 이해를 하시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어려워요. 논술에 준하는 그러한 시험을 보고 그 시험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그러한 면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류 백 점과 논술이 백 점이에요. 이 백 점은 물론 이제 그 입학사정관들이 와서 계속 질문하면서 유도해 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일단 풀 수 있다 없다가 가장 중요한 것이겠죠. 그리고 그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자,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는 충원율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그 수시를 볼 때 교과냐 비교과냐, 면접이 중요하냐 아니냐, 그리고 날짜가 어느 정도에 겹쳐 있느냐, 그 세 번째가 충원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를 보는 게 일반적인데 서울대 충원율은 조금 달라요. 왜 다르냐면 일반적으로 충원율이라고 그러면은 최저를 못 맞춰서 충원율에 영향을 주는 그런 형태로 이해를 하면 되는데, 서울대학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의 수능의 난이도가 높고 낮음에 따라서 충원율이 바뀌지를 않아요. 거의 일정하게 나타납니다. 다른 대학교에 서울대보다 좋은 과에 합격했을 때 그거를 저울질해서 이동하는 그런 형태인 거지, 수능의 최저를 못 맞춰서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입시 결과가 나오기 전에 가장 궁금했었던 게 뭘까라는 부분인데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초유의 관심사죠. 선택 과목에 대한 영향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두 번째, 당연한 거죠. 점수대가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알고 싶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음, 선택 과목은 어떠한 영향을 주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수시에서 영향을 거의 주지를 않았고요. 정시에서는 영향을 조금 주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보도에서 나오는 것 같이 이과의 침공이다라고 이야기할 부분은 아니고요. 다른 식의 해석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음, 점수대가 선택 과목에 따라서 어떻게 배열이 되는지 좀 알 필요가 있어요. 그쵸? 자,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선택 과목의 평균에다가 음, 자기 점수하고 그 선택 과목에 대한 평균의 그 차이를 표준 편차로 나눠요. 그런 다음에 공통 과목, 그 선택한 과목의 공통 과목의 평균 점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걸 곱해서 더하게 됩니다. 자, 이런 공식이 있는데 상당히 복잡하죠. 이거를 막 계산하고 뭐하고 그걸 설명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 과목과 평균의 차이입니다. 평균점에서 내 점수가 얼마만큼 떨어졌는지를 다 환산을 해가지고 얘네들을 같은 범위 안으로 옮겨요. 미적, 확통, 기하 같이 이렇게 같은 레인지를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가 가장 높은 점수, 백 점 같은 높은 점수. 근데 얘는 백 점이 아니고 구십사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구십사, 얘는 백 점. 그럼 이게 같은 레벨로 들어오거든요. 자, 이렇게 된 상태로 서로 서열화 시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초미의 관심사가 뭐였냐면 선택 과목이 확통인 경우에 점수가 많이 밀려서 삼 등급도 어렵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렇다면 수학이 삼 등급 밑으로 벗어난다면 국어, 탐구, 영어가 무조건 삼 등급 이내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상당히 버거울 가능성이 좀 있었겠죠. 그렇다면 어떠한 영향을 받았을까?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학년도하고 이십이 학년도는 비교하기가 상당히 용이해요. 왜냐하면 문이과의 수학 난이도와 그리고 탐구 난이도가 거의 비슷하게 출제가 됐어요. 자, 얘네들을 비교했을 때 충원율이 비슷하게 나와요. 그리고, 어, 합격된 점수의 칠십 퍼센트 컷, 오십 퍼센트 컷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음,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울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 수시 결과에 대한 성적을 한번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자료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역균형에는 특목고가 없어요. 그리고 자사고를 나누고 있기는 하지만 자사고로 나눌 수 있는 학교는 딱 두 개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민사고하고 하나고. 다른 여타의 자사고들은 자사고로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학습의 그 커리큘럼이 그렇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구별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음, 제 생각은 뭐 자공고, 자사고 이런 것들도 다 일반고로 넣는 게 맞습니다. 일단 음, 지역균형 제도는 전체가 다 내신 성적을 가지고 환산을 해버리기 때문에 정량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겠죠. 그러다 보니까 특목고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럼 일반 전형으로 들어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역균형은 대략 일 점 일 정도에서 형성이 되고요. 물론 의대 같은 경우 일 점 공에서 형성이 됩니다. 자, 일반 전형 같은 경우 일 점 오에서 형성이 됩니다. 자, 이거를 근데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으냐면, 음, 영재고등학교하고 일반고등학교 같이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비슷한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지규는 일, 이 등이에요. 왜냐하면 추천이 두 명을 뽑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 등이죠. 일, 이 등. 자, 그런데, 어, 일반 전형에서 영재고하고 과학고 아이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 전교 과학고등학교도 전교 일 등에서 오 등 정도, 그 다음에, 음, 일반 고등학교도 오 등 이내로, 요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아요. 자, 왜냐하면은 외국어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일 점 구, 일 점 삼 이렇게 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일반적으로 전교 일 등이면 일 점 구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이 등? 이 점대 넘어갈 가능성도 있고, 과학고등학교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리고 영재고등학교는 저 환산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건 또 다른 예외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서울대 의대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이 나와 있는데, 어, 일 점 공팔까지는 들어오니까 일 점 공팔, 전교 일 등인데 독보적인 전교 일 등이 되지 않는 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등도 정말 일 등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와 비슷한 거 경영경제거든요. 경영경제는 일 점 일 요 정도 돼요. 자, 이과하고 문과에 좀 차이점이 좀 있어요. 성적 순으로 문이과가 결정되는 그 경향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문과는 독보적인 일 등이 잘 나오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일 정도 됐다? 얘도 독보적인 일 등이에요. 그러니까, 어, 경영경제 자체도 독보적인 일 등 이렇게 해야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음, 지역균형에서도 당연히 그렇겠지만 일반 전형상에서도 비슷한 양상을 보입니다. 일반 전형에서도 서울대 의대는 일 점 일팔과 일 점 사이로 나타나요.
자, 일 점 일팔과 일 점 사이로 나타나는 것은 음, 과학고등학교에서, 영재고등학교에서, 민사고에서, 하나고에서 독보적인 일 등으로 들어갈 경우 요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역균형제도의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컷은 큰 의미가 없다. 자, 하지만 일반 전형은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컷의 문제점이 좀 있다. 왜냐? 칠십 퍼센트 뒤쪽으로 어떤 점수가 나올지 예측하기 좀 힘들다. 자, 점수가 일 점 구 정도 되는 아이들 과학고등학교 일 등이라고 말씀드렸죠. 영재고등학교도 일 등이고, 그 다음에 민사고에서 일 등이고, 그 다음에 하나고에서 일 등이다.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뒤쪽으로 숨겨진 아이들이 굉장히 점수가 낮은 점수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낮다는 것은 일 점 일팔과 일 점 사이를 비교했을 때 낮은 거지 실제로 이 친구들이 실제로 점수가 낮으냐, 그렇진 않습니다. 높아요. 자, 여기에 또 어떤 게 있느냐면 전교 오 등권 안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 중에서 음, 전문 교과 과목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은 친구도 있어요. 수학, 과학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은 친구도 있어요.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배수 안에 들어가서 충분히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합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등에서 합격했다, 육 등에서 합격했다 이런 친구들은 칠십 퍼센트 컷 바깥쪽으로 밀려나 있는 친구들 중에 그런 아이들이 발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전문 지식에 대한, 음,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가 상당히 매끄럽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균형은 일 점 일 대에서 대부분 형성될 수밖에 없는 것이 추천이라서 그래요. 두 명밖에 추천 못 하잖아요. 전교 일 등, 이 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보입니다. 자, 근데 일반 전형은 그렇지 않잖아요. 일반 전형은 음, 추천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몇 등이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점수대가 대략 일 점 오 선, 그리고 이 점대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일반고에 적합한 그런 학과들은 점수가 좀 높게 나타납니다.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정도 사이가 나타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고, 국제고 이런 것들은 뭐 어학 관련, 그렇죠? 인문 그런 거겠죠. 그리고 과학 관련, 뭐 화학, 원자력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주항공, 천문대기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점수가 좀 낮아요. 이건 과학고나 영재고 아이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입결을 여러분들이 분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냥 입결을 그대로 보지 마시고 그 과목이 어느 학교에 적합한지를 확인해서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고 같은 경우에 일반 전형에서는 대략 전교 오 등 안에 들어오는 상황, 일 점 오까지는 어느 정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뒤로 간 경우에는 예, 가능하기는 합니다만 비교과와 그 다음에 음, 전문 교과 과목에 대한 지식이 분명히 확실하지 않는 한 음, 합격될 가능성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점수를 보고 아, 삼 점대가 있네? 이렇게 되면 넣으면 되겠네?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하겠죠? 자, 그래서 음, 일 점 이, 일 점 삼, 이 점 사, 이 점 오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등수로 딱 끊어드렸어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울대 수시에 합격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뭐 영재고라든지 외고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전교 십오 등 안에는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일반고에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랬으면 이렇게 어려운 서울대 수시를 그럼 어떻게 하면 좀 준비를 좀 쉽게 할 수 있을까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 일단 첫 번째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음, 서울대가 아직까지 정점에 있다 보니까 내신 성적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비교과를 챙기는 것이 우선이 아니고 교과를 먼저 챙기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자기의 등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점수가 아니고 등급으로 점수를 환산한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난 전교 일 등이야 라고 하는 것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들이 일 차를 다 통과를 했어요. 지역균형은 삼 배수, 일반 전형은 이 배수로 통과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비교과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학생부들이 상도 한 개밖에 기입이 되지 못하게 돼 있죠. 그리고 나머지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고라면 혹은 영재고 뭐 이런 특목고라면 어떻게 하면 좀 준비하는 게 좀 좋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반고라면 어, 비교과를 준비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면 가장 쉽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노려야 될 것은 계열 적합성입니다. 계열 적합성은 어떤 식으로 가느냐? 내가 선택한 과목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점수가 돼야 되겠죠. 근데 일 차를 통과한 상황이기 때문에 점수는 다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비교과 상황에서 가장 쉽게 계열 적합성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진로 선택 과목이에요. 진로 선택 과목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어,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자, 서울대 정도 갈 정도면은 정시하고 같은 균형을 맞추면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를 다 해야 되잖아요. 하지만 준비한 상황에서 진로 선택 과목은 절대 등급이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문제를 쉽게 출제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준비를 하지 않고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열 적합성을 노려라. 그렇다면 가장 계열 적합성으로 유리한 것이 뭐냐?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진로 선택 과목을 너무 가볍게 보지 마시고 거기서 점수를 충분히 획득하는 상황으로 가는 것이 옳다. 진로 선택 과목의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 이 시간을 거기에 많이 투자할 수 있는 것이 일단 가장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 학년 때 국어와 영어를 어느 정도 마무리 전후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울대 의대 그리고 경영경제를 가는 아이들의 공통점들, 일 학년 때 국어 영어를 어느 정도 마스터해 놓고 이, 삼 학년 때 대부분 세부적인 과목에 시간을 충분히 쓰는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는 영재고도 마찬가지고 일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비교과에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성적 이후에 다음으로 두는 것이 어떤 걸까? 예, 리더십이에요. 리더십을 상당히 높게 봐요. 자, 그런데 옛날에는 학생회장을 하면서 리더십을 만들어내려고 했는데 지금 추세는 그렇지 않아요. 학생회장이 됐다고 해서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주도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 그리고 그 결과를 만들어가는 데서 나의 역할이 무엇이냐, 이거로 리더십을 결정하는 것이지 내가 리더냐 아니냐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음, 가장 중요한 거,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음, 특기 활동 같은 거를 했을 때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 프로젝트에서 내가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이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이행을 하면서 그것이 결과물로 나와야 되고 그 결과물로 나온 데서 내가 어떤 역할을 했다라는 부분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세 가지의 비교과를 획득할 수 있는, 그리고 음, 첫 번째 관문을 넘을 수 있는 팁을 좀 드렸습니다. 자, 다음번 이야기에서는 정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정시는 선택 과목과 영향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피스톤 수학학원 홍성민 선생님이었습니다.